왜 필터가 적용이 안 되죠?
와, 엄청 와, 해 엄청 뜨거워.
안녕하세요, 와썹입니다.
모니터 해야지.
나 또 막 이거 엄청 많이 끊기는 거 아니겠지?
그럴 수 있어. 와이파이가 없어서.
음.
안녕. 여러분 이거 지금 막 끊겨요?
안녕. 혹시 버퍼링 많이 걸려요? 버퍼링 많이 걸려요? 혹시?
확인을 해볼게.
응, 안 끊겨.
안 끊긴대요.
음.
여러분 인사 준비 됐어요?
Yes. 당연하죠.
지금 벌써 백삼십육 명 나, 들어왔어요. 자, 고개를 내밀고.
와우.
자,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Put Your Hands Up, 우리가 와썹입니다.
우리가 와썹. 안녕.
반가워요.
브이앱.
반가.
반가워요.
어, 끊긴대요, 또. 끊겼다 안 끊겼다 하나 보다.
근데 이 정도면 좋아요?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요즘 거의.
응.
난 안 끊기게 나오는데?
Yes. 자, 언니.
응.
저희가 오늘 막방이라는 소리가 있어요.
네.
공중파 막방.
네, 오늘 인기가요가 이제 공중파 막방이 되었어요. 오늘의 인기가요가.
유유.
공중파 막방이었어, 오늘.
유유.
유유.
유유유유유.
게임.
유유유유유.
다 안 먹었어요.
미미미미미미미. 우두 김지의
짜.
이상하대.
누가? 나?
음.
왜?
베이비 나랑 사귈래.
아니. 밀고 다니기는
이거 누구 노래죠?
다이아 분들.
그만해.
아, 다이아 분들. 아, 너무 예쁘죠? 요즘
여러분 하트 눌러주세요.
<laughs> 또 시작된 하트.
하트.
여러분 하트 눌러줘요.
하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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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면 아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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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지.
오늘 와주신 인, 인기가요 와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해요.
잡아먹기. 아니라니. 아,
감사해요.
진짜 감사해요.
자기네 이거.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에이힝.
입덕각.
응? <laughs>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창문 닫으래요.
와.
왜요?
미세먼지 쩐다고.
근데 이거 이쁘게 찍으려면 창문 열어야 돼. 우리 희생하는 중.
아니야. 근데 나는 사실 뭐 미세먼지 많다고 막 그렇게 하는데 나는 그냥 즐길래.
맞아, 우린 팬분들을 위해.
나도. 헐, 나 머리에 언니 머리 <gasps> 테이프.
되게 예쁘게 나와, 언니들.
음.
어, 우리 인천공항으로 갈까? 어떡해.
가자! 나가자, 싸우자,
떠나자!
가자.
이기자!
우후!
어, 날씨 너무 좋은데?
짜증나. 날씨 너무 좋잖아.
아, 잔인한
날씨 너무 좋은데?
여자라.
아! 떠나고 싶다!
한국 안 더워요. 추워요.
이 바람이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라라라라라라.
미세먼지 바람입니다.
유후. 수진스. 와, 야, 진짜 먼지 날라다닌다.
역시 저건 꽃가루야.
꽃가루래?
개인, 개인샷을 하기엔 좀 그렇고 이렇게.
언니 핸드폰 날라가면 안 돼요.
네, 알겠어요.
아! 바람 좀. 앞머리 다 날아갔다.
자, 좀 닫아줄게.
미세먼지 짱짱이래요.
아니, 지금 내 눈에도 보여? 이 뭔가 큰 공기들 같은 것들.
그거는 약간 민들레씨 같은 거 아닐까요?
와.
민들레 씨? 아니, 먼지
그럼 코로 들어가면, 코로 들어가면 내 속에서 민들레 자라나?
민들레씨. 아, 민들레씨가 막 이렇게 떠다닌다고요.
아, 날씨 너무 좋다.
나야. 미세먼지의 맛은 어떠, 어떠니?
에잉.
아, 딜리셔스.
아, 햇빛이 너무 좋군요.
지혜야, 폰 바꿨냐고 물어본다, 팬분이.
아직 저 내일 바꿔요. 오늘 핸드폰이 오고 내일 개통이 돼요. 그렇습니다.
코털이 다 막아주니 민들레씨까지는 괜찮습니다.
정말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다들 아이메이크업이 짱 이쁘대요.
아주 신났습니다.
예쁘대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간지럽다 했더니 뭐가 묻었어.
오늘 진짜 막방이니.
막방이지. 너무 아쉽지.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 팬사인회가 남았으니까 여러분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우리 팬사인회 남았는데 정전기다. 팬사인회가 남았어요, 저희.
야, 김지혜, 귀여운 척 하지 마라.
네? 네? 팬사인회 남았는데요.
뚜시! 아, 뚜시!
놀러 오실래요?
빨!
저희 팬사인회 되게 재밌는데.
뚜시!
그래?
아, 진짜 한 대만 때려줄 사람.
Come on!
아니 누가 데자와 욕했어.
누구야?
데자와 누가 먹냐고.
우준데?
내가 먹었는데? 데자와? 내가 먹었는데.
우준데요?
데자와 맛있는데, 그치?
제가 먹었는데요.
데자와 넘나 내 스타일인 것.
데자와 맛있는데?
재현이 그만 때리래요.
방수진 너 누가? <laughs> 제가 나리 언니 뭐라고 하기다 이거? 어, 귀 아파 지금.
한쪽만 열어서 그래.
어? 그럼 나 이쪽으로 놀래. 어, 그래 이게 낫다.
머리요? 머리 밑에는 밝은 색으로 뺀 거고 위에는 갈색이에요.
아파트 부셔, 파핑 부셔, 지구 부셔.
<laughs> 니 귀 부셔 이거 하는 거래요 지금.
어? 샌드위치 있어요? 어딨지?
여기. 샌드위치?
Where?
지원 언니가 알지? 이거.
아, 있지롱. 네. 이거 하나는 누구 거?
난 먹었어.
방수진 거.
봐봐요.
Yes.
언니 이거 누구 거예요?
문을 이렇게 열면 아이 눈부셔.
아, 아무나 먹어.
난 바나나 우유 먹을래.
그건 네 거일 거야. 수진, 카메라에 나오고 싶니?
랄랄랄랄라. 이렇게 하면 다 나와.
<laughs> 방수진 얼굴 보여?
이렇게 하면 다 나와 지금. 우주도 나오고 지혜 나오고 수진 나와.
너무 추워. 바람 소리 너무 많이 들린대. 바람 소리 너무 많이 들린대?
아 그래? 그러면은
문을 조금씩 닫자 그러면.
에, 내, 내 문, 내, 내 문을 닫아줄게.
언니 잠깐 줘봐요.
응.
야, 방수진! 일로 와봐. 너 뭐하냐?
아니, 바람이 내 <laughs> 머리를. 안녕.
어, 이쁘게 나오네.
안녕. 여러분, 우리 막방 아니에요. 내일 심플리 케이팝 해요. 일 대일 카메라가 돼요?
뭐?
일 대일 카메라 해달래요, 팬분이.
그게 뭐야?
한 명씩 카메라 해달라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수진이부터 그럼 이렇게 돌아가자.
양갈래 머리 떴어.
맨 끝에 나리 언니까지.
네, 저 지금 아마
오랜만이죠, 양갈래?
진짜?
네,
와.
여러분, 배터리가 얼마 없대요. 빨리빨리 돌아가기로 했어요.
버퍼링, 버퍼링 있어.
더요? 저는 왓썹의 수진입니다.
버퍼링 심한데?
많이 끊기나요?
상은 언니?
네, 오늘 봤어요.
야, 김나리.
너무 떨렸어. 그치만 저는 티내지 않을 거예요. 전 뒤에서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아, 수진아 얼굴 막 쓰지 마. <laughs>
왜? 왜?
뭘 깜짝 놀랐네.
<laughs> 들켰다!
너 진짜 얼굴 막 쓰지 말라고 사람들이 많이 그러더라고요, 솔직히.
그쵸? 저는 이쁨을 포기했어요. 자연스러움을 추구하고 싶습니다.
그걸 과연 자연스러움이 자연스러움이라 말할 수 있을까?
아무튼 지금까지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수진이
내일도 볼 수 있지만 항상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응원해주실 거죠?
그리고 우주가 왜냐면 우주가 너무 많이.
네. 감사합니다. 뿅. 우주예요?
Yes.
안녕. 응, 어머, 잠깐만.
이쁘게 나오네.
이게 어떻게 하는. 안녕하세요. 우주입니다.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든, 드는 거는 너무 오랜만인 것 같은데? 창문 열어볼까? 아, 아니야. 아, 잔머리가 너무 많이 보이네요. 손도 바꿨어요. 아, 버퍼링이 생기네.
됐다.
버퍼링 심한가요?
아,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그래.
혹시? 아, 제 모니터에는 버퍼링이 너무 심하게 나오는데?
지금 괜찮다.
버퍼링.
머리 심해요.
지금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그게
저는
지금도 있어요?
배터리 탓은 아닌 것 같고.
와썹의 우주입니다.
아, 그래? 배터리 이십 퍼센트 아래면 잘 안 되더라고요.
이거 틴트?
아니면 이거 지금 꺼지면
이거 틴트 주황색 발랐어요.
지금 못 나올 것 같아.
음, 저희가 벌써 이렇게 막방을 하게 됐어요.
이게 왜 안 되는 거야?
충전기를 꽂아야겠다.
그럼 안 끊길 수 있어.
근데 생각보다 너무 짧게 한 것 같아서 아쉽네요. 티티예요. 티티.
티티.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이번 방송하면서 친구 많이 사귀었어요.
Just like
부럽다. 베이비.
오늘은 또 다른 친구 만났어요. 근데 말을 제대로 못했어요. 제 낯을 많이 가려서.
누구? 궁금해요. 누구예요?
모모랜드에 네, 저랑 동갑인 친구가 저랑 같은 학교를 나왔다고.
어? 정말요? 네. 응. 오호, 먼저 말을 거, 걸어줬던가요?
네, 그래서
와우.
모모랜드 신인이죠.
아니에요?
아마 몇 개 내셨을걸요?
아무튼
네.
아마 두 번째 앨범일 거예요.
다음에 제가 먼저 말을 걸어볼게요. 아마 그럴 수 있겠죠?
어, 저희보다 선배님은 아니시겠죠?
인사를 제대로 <laughs> 해보겠습니다. 매번 방송 찾아 라이브 방송 잘 못하, 못하는데 많이 할게요. 약속.
다음은 나.
다음은 지혜.
그 다음은 나. 안녕.
난 뚱이야.
안녕. 전 뚱인데요.
아닌데요? 아닌데요?
지혜인데요.
뚱인데요?
아닌데? 뚱인데요.
지혜인데요.
아닌데요.
지혜가 뚱이고 뚱이 지혜인데요?
지혜가 뚱이고 뚱이가 지혜다.
얍!
지뚱
뚱인데요.
얍!
지뚱.
얍! 얍!
음.
지혜가 뚱이고 뚱이고 지혜다. 고로 지혜는 뚱이다. 얍! 얍!
야, 야. Yes.
지혜 언니 말 한마디도 못했어.
아니야, 나 지금 계속 따라오고 있었지.
지혜가 뚱이고 뚱이가 지혜다.
짝짝짝. <laughs>
고로 지혜는 뚱이다. 뚱이는 고로 지혜다. 얍! 얍!
아, 뚱이야. 뚱아, 이런가? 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렇게 지혜 언니는 한마디도 하지 못하는데.
여러분, 안녕. <laughs>
여러분 안녕만 두 번째 아닌가요 지금?
지혜예요.
그거 두 번째 아닌가요?
기.
지혜가 뚱이고 뚱이 지혜다.
뚱이가 지혜다.
얍! 얍!
네.
왜?
여러분 지혜예요.
짜증나.
안녕.
나 말도 못하게 하고.
뚱이 지혜고 지혜고 뚱이다. 얍! 얍!
지혜는 로봇이고 로봇이 지혜다.
여러분, 나 진짜 이거 해야 돼, 빨리.
여러분
<laughs> 어, 항상 우리 응원해주시는 팬들 너무 감사하고요.
지혜예요.
항상 와주시는 어, 우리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팬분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항상 열심히 하는
항상 열심히 하고
그리고 삼 년 동안 기다려줘서 고맙고 늘 열심히 노력하는 와썹이 되겠고요.
늘 열심히 노력하는
지혜가 될 거예요.
지혜도 될 거고요. 그리고
지혜 언니의 생각은 없나요?
그리고 뚱이는 지혜고 지혜는 뚱이다.
<laughs> 저 지금 제 생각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언니가 앞에서 다 맞는 말만 해가지고.
그리고 지혜는 지금 집에 가서
우리 산옥, 우리 산옥한 거 첫 번째 거 나왔네?
음.
도비, 도비랑 놀 거예요.
어, 나는 그리고 네?
도비 밥 챙겨주고
우리 지금 연습실 가잖아요. 막 이래. 네, 무튼 그래서 저희 항상 어, 챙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팬사인회 내가 어떻게든 만들어 볼게요. <laughs> 뭐 어디
오, 멋있다, 김지혜.
길거리에서 하든 아니면 뭐 어디 저 야, 야 놀이터를 가서 하든 어떻게든 어?
지혜는 멋지다. 얍얍. 멋짐이 지혜고 지혜가 멋짐이다.
오.
얍.
얍, 얍! 돗자리 같은 거 깔고 같이 뭐 하던가 그렇게 해가지고
지혜는 최고다. 최고는 지혜다. 얍.
얍, 얍! 그렇게 해서 내가 열심히 모르겠어.
얌얌은 뭐야?
근데 언니가 하니까 꽤 중독성이 있네. 그 아무 말 대잔치. 유후!
야호!
여러분 뭐 어쨌든
요르레 요르레 야호!
여러분 어쨌든 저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하지마! 진짜야!
저 지혜는 앞으로도 피규어를 사랑할 거고요.
뭐야? 그리고 지혜는
진짜 하지마!
저 지혜는 도비를 아주 많이 사랑하고요.
뚱이고 뚱이가 지혜다.
나도 말하고 싶다고!
저 지혜는 이만 물러갈게요.
아!
왜?
안녕.
에, 안녕.
안녕.
사랑하고 앞으로 우리 더 자주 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계속 앨범 낼게.
노력할게요. 안녕.
요, 사랑합니다.
그럼 지혜가
안녕.
음.
아 웃기다. 지혜몰이.
지, 지혜가 싫다.
안녕.
얍얍.
아, 짜증나요 진짜로. 빵.
지혜가 싫다.
<laughs> 어, 언니 핸드폰 진짜 뜨겁다요 지금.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왓썹의 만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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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리예요.
날입니다.
나리링.
나리링 크리링 나리링 얍얍.
크리링도 아닌 나리링. 오, 이거 재밌는데? 자주 써야겠다.
나리는 댄싱 머신이다. 댄싱 머신은 나리다. 얍얍.
화음 넣을까?
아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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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바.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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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laughs> 뭐 하는 건지.
baby baby
Oh yeah.
oh yeah.
루마 서팅.
황배짜그리 <laughs> 칼국수집이 카페와 풀스토리 전주콩나물
세븐일레븐
정술독서실 청소학원 순대.
백만 불 식당. Oh, oh.
식사됩니다.
정솔 독서실.
뭔데 식사되는 게 이렇게
예. 아구찜
아련하네. 웃으로 밥상. 예.
오소록
웃으로. 아, 오늘 왜 이렇게 이상하게 쳐다봐? <laughs> 고슴도치 놀이터.
왕돈가스.
닭볶음탕 낙지볶음 아구찜 대구볼찜
오! 좋은데?
인디 노래 같았어 방금.
어. 야란단단 두루룬
더치커피 신선한 원두
<laughs> 아무 말 대잔치. 퓨.
뚱.
아무 말 대잔치.
하지 마요. Yeah, yeah.
<laughs> 이 방송 이상하네.
<laughs> 누가 그래요? 누가 그랬어요? 누구가? 누구가 그랬지?
누가 그랬어? 누가 이상하다 그랬어?
지혜가.
나 안 이상해.
누구가 그랬나? 지혜가 뚱이고 뚱이가 지혜다.
얍 얍! 가수는 가수다. 우리는 가수다. 와썹은 가수고 가수는 와썹이다. 얍 얍!
와, 뭐야 저렇게 막 어떻게 빨리 해? <laughs> 짜증나네. 왜 이렇게 혼잣말 빨리 하지? 나 배우고 싶다.
<laughs>
짜증날 것까지.
짜증날 것까지야.
아, 말을 너무 빨리 잘하잖아.
지혜, 음? 언니한테 그렇게,
짜증날 것도 많아.
음.
언니한테 그렇게 짜증날 것까지야, 음?
음. 어, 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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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빔. 음.
뭐야?
아, sorry.
아, 지원이한테 그러지 마. 지원 상처받아.
지혜는 재미없고 재미없는 건 지혜다. 얍, 얍.
아, 다들 나한테만 뭐라 그런다고요. 짜증난다고요.
아닌데요? 뚱인데요?
뚱인데요.
아, 뚱인데요? 뚱이는 지혜고 지혜가 뚱인가? 아, 뚱인가오? 얍, 얍.
야, 야.
<clears throat> 노래 불러달라고요?
You say I'm crazy, 'cause you don't think I'm nowhere you down.
Say I'm crazy, but I think I owe you time.
But when you call me baby, I know I'm not the only one.
Baby, no, I'm not the only one.
I love to. <laughs> 아직 안 끝났는데? 어, 왜 호호하냐? <laughs>
지혜가 뚱이고 뚱이가 지혜다.
얍, 얍! 우주는 햇빛을 즐기고 있다. 방뚜 지금 자는 중? 아니요, 저기 지혜에서 계속 신나게 지혜는 뚱이고 뚱이는 지혜다.
아, 나 진짜 졸려서 누웠는데.
얍, 얍 이거 계속 하고 있어요, 뒤에서.
맞아. 햇빛 너무 세.
네.
어, sunshine.
I know I'm not the only one.
아우, sunshine!
You say I'm crazy. 다음 앨범 제목 <laughs> 얍얍이래.
어, 왜?
<laughs> 아, 진짜 웃겨.
얌얌얌얌얌. 아닌데요? 뚱인데요?
You don't think I want you down. You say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괜찮아, 우주야.
미세먼지 때문에 슬퍼.
맞아.
음,
날씨 진짜 좋다.
날씨 좋아요.
우리 근데 우주 내리는 것도
땡키가 이요.
또 내리는 거지.
제 일 번 트랙 뚱인데요. 이 번 트랙 얍 얍.
오늘 저 머리 묶었는데 이게 방송이 끝나서 어 뭐지? 이게 스프레이를 뿌려가지고 머리를 묶었거든요? 근데 팬들이 머리 묶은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다 예쁘다고 해줘서 고, 지금 되게 기분 좋아졌어요. <laughs>
나 잠깐 인사해도 돼?
네.
나나나.
어머나. 저희가 이제 연습을 또 하러 가고요. 지금 이제 이거를 끄고 도착을 연습실에 거의 다 해가기 때문에 저희가 또 연습할 시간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laughs> 어? 어허, 그래야 되기 때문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얼굴을 다 내밀어 주시겠어요?
네, 우리 수진 씨, 수진 씨 자요. 어쩔 수 없어 이건. 지금 잠이 들었어.
아, 이 방송 중에 지금 잠이 드나요 지금?
근데 힘들만 하지.
리얼리티네요.
네. 리얼, 이거 정말 리얼리티예요.
진짜 수진이 잠든.
여러분 또 찾아뵐게요.
됐어요.
지금까지 부처앤섭 우리가 와썹 이었습니다.
제가 뚱이고 뚱이가 왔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 지혜가 똥이야.
왜 넌 너지 나야. 이해할 수가 없네.
안녕.
너는 너지, 넌 너고 난 나야.